너무 자신을 불쌍하게 보이는 표현에만 집중하는 것보다 오히려
변호사님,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신청을 할 때 채무자 본인이 쓴 진술서도 함께 제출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 진술서라고 하면은 굉장히 막연하기도 한데 어떻게 써야 될까요?
네.
솔직하게요. <laughs> 솔직하게 쓰셔야 돼요. 진짜. 왜냐면 진술서 혹은 채무증대 경위서라고 해요. 일반 민사소송이나 형사소송 같은 소송 개념을 보면 기초 사실관계에 대해서 항상 변호사들이 먼저 언급을 합니다. 사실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같은 도산 절차에서 기초 사실관계를 정리하는 그런 어떤 서면을 많이 쓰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대리인이 어떤 채무 경위에 대해서 쓰면 그것이 진솔하다고 법원은 보지 않아요. 개인회생, 개인파산이라는 거는 결국 부도 상태에 직면하게 된 거잖아요. 그럼 부도 상태에 왜 직면하게 됐는지에 대한 경위와 사정을 알아볼 수 있는 것은 결국에 이 진술서 혹은 채무증대 경위서가 유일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채무자분들께서 아 이건 뭐 법원에서 대충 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생각보다 자세하게 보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보정권고나 보정명령 내려올 때 진술서를 그대로 따서 이러이러한 내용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서명하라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진술서를 육하원칙에 맞춰서 쓰는 건 상당히 중요하다.
그럼 진술서에 구체적으로 좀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음,
일종의 경위서와도 비슷한 뉘앙스이기 때문에 뭐 이제 채무자 본인이 언제 어디서 태어나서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어떻게 내가 처음으로 이런 채무를 안게 되었는지, 그 채무가 왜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었는지, 그 늘어나는 채무를 어떻게든 갚아나가기 위해서 그동안 내가 어떠한 노력들을 기울였는지, 정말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채무 초과 또는 부도 상태에 이를 수밖에 없었던 사정이 무엇이 있었는지, 그래서 현재 어느 정도의 경제적 파탄 상태 혹은 부도 상태에 직면하게 되었는지, 현재의 사정, 정말 열심히 살았지만 지금 채권자들에 대해서 얼마나 좀 도의적으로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왜 결국에는 개인회생 또는 개인파산 절차에 이르게 되었는지, 특히 개인회생의 경우에 있어서는 만약에 이 신청을 통한 변제계획을 인가해 준다면 내가 어떻게 이것을 성실히 변제할 것이고, 이 변제계획을 모두 수행한 다음에 어떠한 자세로 생활을 해나갈 것인지에 대한 다짐, 보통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 그럼 말씀하신 대로라면은 진술서가 사건 진행에도 굉장히 좀 반영이 많이 되는 걸로 보이는데 혹시 뭐 반성문, 탄원서 이런 식으로 써도 되는 걸까요?
네. 되죠.
결은 좀 다르죠. 예를 들어서 뭐 과소비를 했다거나 뭐 가상화폐 투자, 일확천금의 어떤 욕심을 부렸다가 많은 채무를 안게 된 경우에는 자기의 안일한 경제적 선택에 대한 어떤 성찰적인, 그리고 다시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는 반성과 다짐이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이것은 반성문 탄원서라기보다는 경위서의 성격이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자세하고 좀 진솔하게 요구한다고 해서 아 잘못했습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이런 내용이 아니고, 채무의 용처라든지 그 증대된 경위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밝히고 요 위기를 견뎌낼 수 있다고 하면 그 이후에는 바람직한 경제생활을 하겠다, 이런 성찰적인 걸로 마무리 짓는 거지 반성문 탄원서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 변호사님은 그럼
네.
네.
의뢰인분들에게 어떤 내용의 진술서를 쓰라고 조언을 많이 해주시나요?
일단은 저는 가급적 손으로 쓰시라고 말씀드려요. 그 진정성이 되게 다르거든요. 요새는 다 컴퓨터 쓰니까 보면 깐깐한 회생님이나 판사님 같은 경우에는 대신 써주고 채무자 본인 지장이나 도장만 찍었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방식적으로는 그런 게 있고, 너무 자신을 불쌍하게 보이는 표현에만 집중하는 것보다 오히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솔직 담백하게 쓰시기를 권해드리고 있어요. 법원에서 보는 거는 이 사람이 왜 경제적 부도 상태에 직면하게 이르건가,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인데, 지금의 경제적 부도 상태랑 엄밀히 말하면 관련이 없잖아요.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런 위기를 겪게 됐지만 조금 더 안정적인 경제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거에 대한 것에 좀 초점을 쓰시도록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히 진술하되 법원이 알고자 하는 바는 분명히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왜냐면 법원에서.
너무 불쌍하게 쓰면 경우에 따라서는 진술서 다시 쓰라고 보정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 실질적으로 좀 더 비중 있게 관심을 두는 부분에 더 자세히 쓰시라고 권해드리고, 또 저희 사무실 찾아오시는 고객분들한테는 내가 도저히 글재주가 없다 그러면 내용 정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문장으로는 다듬어 드려요. 얼마든지. 글을 쓰는 능력이 없을 수도 있는 거니까요. 예. 글을 많이 안 써보셨으면 그런 것들은 또 충분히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자신의 사정을 솔직하게 밝히는 과정이 진술서를 쓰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